이 뭔 개소리야!
이렇게 폭파 기능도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이 차는 존나 멋진 차가 돼.
개소리 집어쳐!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예, 오늘은 3D 운전교실 2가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3D 운전교실에는 그대로 차가 있고요. 아직까지 그대로 차가 있고 버전이 1.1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광고가 존나 나오니까요. 예, 데이터랑 인터넷을 껐어요. 예, 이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교실 업데이트 되면은 여기서 할 거고요. 이건 운전교실과 똑같죠? 저는 전기차를 타고 카드 넣을 필요 없지. 오, 그대로 총기능은 있고 운전교실에서 안 해봤던 거 바로 이 세일 거시기에다가 바로 해버리기. 얍 해놓고 하면은 예, 여기를 아주 테러를 할 수 있어요. 테러 맞춰놓고 N을 해놓고 탕탕탕 쏘면은 이렇게 넘어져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거부터 먼저 이렇게 못했을 땐 이렇게 해주고, 아, 이렇게 폭파 기능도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이 차는 존나 멋진 차가
개소리 집어쳐!
존나 멋진 차. 튀어 튀어 튀어. 3D 운전교실 2가 나와서 이렇게 폭발을 하면 앞으로 여기도 업데이트 되면은 여기다가 빌드를 할 거예요. 예. 버스 버스 버스.
못 맞췄지로.
일단은 뭐 대충 뭐 바꾼 거 없고. 야, 비켜.
왔음. 내 앞길을 막는 자, 이걸 총알로 다 조져버릴 거야. 야야야! 야이 경찰차. 경찰차 너 이리와. 너 어디서 감히 내가 앞쪽에 있었네. 감히 뛰어들어. 일단 왔구만. 이보세요 형사 양반. 내 차가 얼마나 존나 중요한데, 존나 중요한데, 감히 있어. 너 임마. 너 앞으로 나를 막는 진짜 가만 안 둔다. 마 너는 아이 차 아예 완전 구리네. 야, 그리고 너도, 야야야, 너도 멈춰. 먼저 이 차는 오, 이 차. 오, 이 차 좀 좋은데? 야, 이 차도 타봐야 되기 때문에. 야, 너 이리와. 이리와. 이 차는 좀 구리긴 한데 타보면은 직진주행 뭐 별로 속도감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가, 빠이빠이.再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카드 넣을 필요 없지. 어이. 그러면 이제 끝나서 운전교실2 뭐 크게 별다른 건 없고. 야, 앞에 맞는다. 뭐라고 했지? 네가 책임져서 반짝반짝하게 내 빵표를 조져버린다고 했지? 응? 야, 그 차 바로 뒤 잘 빵꾸나게 해놓고. 아이, 야, 택시 저 얼마나 비싼데? 차 제끼고. 자, 오랜만에.
세차 전기차 세차. 자, 아주 존나 예쁜 세차장 누나. 세차장 세차를 받아봅시다. 예. 어이, 세차 누나. 세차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게 좀 부탁드려요. 자, 세차 아주 반짝반짝하게 부탁드려요. 이쪽으로 오시죠. 자, 세차 좀 일단 빗물 샤워하고 이제 말려야겠지. 오케이. 오케이, 존나 자연스러워. 오케이. 이제 다 조지러 가는 거요. 아하. 아, 차 폭파 기능이 있으면은 차를 영상이 폭파형으로 해가지고 하면 좋을 텐데. 반짝반짝하게 씻었으니까 이제 저것도 이제 로베 색깔이니까 이제 별로 알 필요가 없군요. 자, 터널도 지나주고 그냥 순환도로 딱 거시기만 지나고 끝내야겠다. 뭐 별거 특별한 건 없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3D 운전교실 2가 나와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제가 보았는데요. 예. 프레임랑 총 쏘는 기능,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총 쏘는 기능은 예, 3D 운전교실 2로 옮겼다고 합니다. 개발자가 직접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오케이. 앞으로 3D 운전교실 2에서 업데이트된 소식을 전달해 줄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저를 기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뿅.